이 세상에는 수많은 문제들이 존재합니다. 경제적인 문제 만만치 않습니다. 요즘 코로나 문제, 건강 문제, 관계의 문제, 진학 문제, 취업 문제. 좀 더 확대해 보면 정치적인 문제나 외교적인 문제, 양극화 문제도 있습니다. 환경 문제 정말 심각합니다. 지구촌 식량의 문제, 또 무엇보다 생명 파괴의 문제도 존재합니다. 근데 이 문제들을 자세히 뜯어보면 궁극적인 문제 하나가 발견됩니다. 이게 바로 사랑의 문제입니다. 다 갖추고 살고 있는데도 우울합니다. 직장에서 높은 자리까지 올라갔는데도 만족이 없습니다. 왜 크고 전망 좋은 집에 사는 사람이 거기에서 뛰어내릴까요? 맛있는 거 찾아 먹고 살면서도 무기력증에 빠집니다. 먹을 거 다 먹었는데 왜 무기력해질까요? 지금도 수많은 가정들이 깨어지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한 가지로 귀결됩니다. 사랑의 결핍입니다. 이 사랑의 결핍은 가장 큰 근원적인 문제입니다. 왜 우리는 사랑의 결핍을 느끼고 사는가? 다 사랑한다고 말하는데 사랑해서 만나고 사랑해서 결혼도 하고 사랑하는데 왜 결핍을 느끼죠? 그게 사랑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사랑이라고 이름을 붙이기는 했는데 사랑이 아니라서 그래요. 이미테이션. 찐 사랑이 아니라 짝퉁인 겁니다. 찐 사랑이면 만족해야죠. 기쁨이 있어야 되고 행복이 있어야 됩니다. 갈증이 없어야 되죠. 돈을 아무리 사랑해도 계속 목마르잖아요. 자세히 보시면 세상은 사랑할 줄 모릅니다. 사랑할 줄도 모르고 받을 줄도 몰라요. 왜 그런가? 진짜 사랑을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진정한 사랑을 어디서 배웠죠? 어디서 그거 가르쳐 주는 거죠? 사랑을 알려고 하면 하느님을 알아야 됩니다. 요한일서에서 뭐라고 합니까? 하느님은 사랑이시다. 하느님을 이렇게 명확하게 정의합니다.
사랑이 하느님의 속성이다, 본질이다. 그래서 하느님을 알지 못하면 사랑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또 사랑을 하지 않는다면 역시 하느님을 안다고 말할 수 없다는 거. 아, 우리가 하느님을 알기 전에는 사랑이라는 게 숨겨져 있었구나. 비로소 하느님을 통해서 사랑이 뭔지를 알게 되었다는 내용이 오늘 복음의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성경 전체가 말하고 있는 핵심을 단 한 문장으로 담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는 성경이 오늘 전부 불타 없어진다 하더라도 이 한 구절만 남아있으면 하느님을 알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말해요. 이 짧은 구절 안에는 우리가 다 알아내기에는 너무나도 엄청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느님이 세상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그래서 우리에겐 어떤 일이 일어났었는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하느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의 포커스를 맞추고 십육 절의 앞부분을 묵상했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은 어떤 것인가? 첫 번째, 주는 사랑입니다. 십육 절 앞부분에는 두 개의 동사가 나옵니다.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사랑하다 동사죠. 아가파오 동사입니다. 아가페의 동사형. 외아들을 내주시어, 주다 동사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은 외아들을 주심으로써 구체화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사랑은 늘 동사형이다, 뭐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가장 추상적인 말 같지만 가장 구체적인 단어. 지식으로도 사랑을 알 수는 있지만 그거는 철학적이고 관념적인 사랑이죠. 사랑에 대한 책을 몇백 권, 몇천 권을 읽어봐도 직접 경험해 본 것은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까리타스학은 사랑을 지식으로 익히는 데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고민하는 실천 학문인 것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은 주는 사랑입니다. 이것이 세상 사랑과의 차이점이에요. 세상도 사랑을 합니다. 그런데 세상 사랑의 특징은 give and take예요. 이 공식이 적용되지 않는 사랑이 없어요. 전부 다 주고 받고 주고 받고 주고 받는데 문제가 생기면 이게 이제 사랑이 깨지는 거예요.
이걸 반대로 말하면 받기 위해서 주는 것이다. 너무 극단적인가요? 받는 걸 기대하면서 주면은 그게 받기 위해서 주는 거예요. 처음에는 굉장히 고상하게 출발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내면이 이기적이거든요. 내가 베풀고 사랑을 주어도 계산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상처를 입죠? 나는 한다고 했는데 상대로부터 돌아오는 게 없을 때, 내가 기대한 만큼 돌아오지 않을 때 왜 내 사랑을 몰라주지? 내가 당신을 위해 얼마나 희생했는데. 부모는 자녀에게 실망하죠. 자녀도 부모에게 상처받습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남편은 아내에게, 우리 공동체 안에서 실망하고 상처받아요. 각자의 계산이 다 다른 거거든요. 세상 사람들 아무리 만나봐도 상처가 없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왜 그럴까? 자기 중심성 때문에. 다 자기 중심으로 해석하거든요. 나는 이만큼 줬다고 생각했는데 그 사람은 요만큼 받은 거예요. 이거 어떡하겠어요? 이게 처음에는 순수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계속되면 이게 사라집니다. 봉사를 하면서도 이기심이 끼어들면서 나한테 유익한 거를 찾게 되는 거예요. 이기적인 사랑의 특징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할 때 어느 정도의 한계치를 정해놓고 시작해요. 세상에서 만나는 가장 큰 사랑은 부모의 사랑인 거죠. 부모의 사랑이 정말 눈물겹고 대단하지만 거기에도 한계치가 있어요. 어제 아침에는 저 초등학생 설문조사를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마을에 간 할머니 할아버지들께 자식이 많은데 어느 자식이 제일 좋은지 설문조사를 했대요. 어느 자식이 제일 좋은가? 압도적으로 용돈 제일 많이 주는 자식. 네, 한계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은 전혀 다른 것이다. Give and take가 아니라 그냥 주는 사랑이에요. 희랍어 주다 동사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오늘 사용하신 동사는 에도켄 동사인데 이거는 많이 쓰는 동사가 아니에요. 주는 사람의 아주 자발적인 거고요. 강한 의지가 담겨있는 행동이에요. 상대의 반응에 따라서 내가 줄 건지 말 건지 그런 주다가 아니에요. 상대에 따라서 오락가락 하는 그런 행동이 아니라 그냥 주는 거.
그러니까 하느님의 사랑은 뭐냐? Give and give예요. 세상에서 이런 사랑을 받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하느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주는 사랑으로 바뀝니다. 더 이상 받으려고 몸부림치지 않게 돼요. 받은 사람이 반응을 하든 안 하든 합당한 어떤 것이 돌아오든 안 돌아오든 상관이 없어요. 받고자 할 때 우리는 늘 목말랐어요. 결핍과 갈증으로부터 벗어날 길이 없었습니다. 계속 상처고요. 근데 주는 사랑으로 바뀌면 상처를 받질 않아요. 하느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이미 채워진 삶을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나면 특징이 계산력이 떨어져요. 계산을 잘 못해요. 아니, 안 하는 건가요? 받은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주는 게 거기에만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그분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 사랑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사랑한다는 거. 우리 사랑 이전에 하느님 사랑이 있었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사랑을 한다고는 하지만 되게 까다롭게 사랑해요. 대상을 고르고 사랑할 만한 사람인가? 이 사람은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찾아대요. 어떤 기준을 정하고 사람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기준에 다 탈락해요. 내 마음에 완전히 쏙 드는 사람이 없어요. 만약에 하느님도 그렇게 하셨다면 우리는 다 아웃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가? 조건을 갖추었는가? 아니에요. 우리는 끊임없이 죄 짓는 존재입니다. 티비를 잠깐만 봐도 어떻게 저렇게 기발한 아이디어로 죄를 지을까? 죄로 똘똘 뭉친 세상이에요. 주님, 저는 아니겠지요? 나라고 예외가 됩니까? 하느님의 심판을 당장 받아도 할 말이 없는 세상이에요. 하느님께서 그런 우리에게 당신 맘에 들기를 요구하신다? 우리는 희망이 없어요. 그런 우리는 사랑받으려고 또 노력해요. 실수하거나 약점 보이면 그 순간 배제당하죠. 미움당합니다. 얼마나 세상이 매정합니까? 더 많은 인정받으려고 투쟁합니다. 사랑받을 만한 조건 갖추기 위해서 아주 사력을 다해요.
로마서 오 장 팔 절. 그런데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심으로써 하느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증명해 보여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대요. 언제? 언제요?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어떤 조건을 가지고 다가오시는 게 아닙니다. 너 이 기준에 들어야 사랑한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사랑받을 만한 것이 전혀 없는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먼저 손 내밀어 주시는 거예요. 이런 사랑은 참 낯섭니다. 결국 세상에서는 경험해보지 못한 사랑이죠. 이것을 우리는 기쁜 소식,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렇게 애정을 쏟아주셨는데 십자가 앞에서는 더 잘했어야 되죠. 배신을 해요, 배신. 배신이라는 것은 가장 저급한 인간성의 상징입니다. 그것도 모시던 스승님이 가장 힘들고 외로운 순간에 도망갔어요. 그 정도면 여러분 인간관계 안에선 끝난 겁니다, 이제. 거기다 뭘 더 전전하겠습니까? 세 번이나 모른다고 딱 잡아뗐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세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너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들을 잘 돌보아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교는 인간의 노력이 강조되는 종교가 아니에요. 인간 편에서 먼저 자격을 갖추고 하느님께 도달하도록 노력하는 게 아니라 하느님이 인간이 되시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는 거예요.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데 먼저 다가오시고 용서하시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 보내셔서 구원의 길 열어주신, 아들을 내어주신 사랑은 압도적인 사랑입니다. 비교 자체가 불가능해요. 우리 삶엔 귀한 것들이 많죠. 아무리 우리가 귀하고 애착을 가지는 것들이라도 가장 귀한 건 자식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뭘 베풀 때 다른 걸 다 주더라도 마지막까지 포기할 수 없는 뭔가가 있잖아요. 하느님께는 그게 뭐였을까요? 하나밖에 없는 아끼고 아끼는 존재였을 겁니다. 왜? 왜 그렇게까지 하셨을까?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너무 크니까 그런 거예요. 너무 크니까. 가끔 우리는 너무 크면은 못 느낍니다. 부모의 사랑이 너무 크니까 어릴 때 못 느껴요. 철이 들면 조금 알아요. 아주 알면 그분이 안 계세요.
부모 자식 관계가 대부분 그렇죠. 왜요? 사랑이 너무 크니까. 세상에서 우리가 누리고 사는 것 중에 그런 게 너무 많아요. 물, 공기, 빛, 매일 먹고 사는 쌀. 없으면 한순간도 못 사는데 너무 크니까 느끼질 못해요. 물이 얼마나 귀중한지 우리는 이렇게 좋은 나라에서 수돗물 팡팡 나오니까 못 느끼고 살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흙수저로 태어났기 때문에 불행하다고 합니다. 그게 아닙니다. 진짜 사랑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고 살아온 삶이 불행이죠. 하느님 사랑이 뭔지 모르고 살아왔기 때문에 고통인 거죠. 하느님의 사랑은 충분합니다. 사람들로부터 받지 못한 사랑에 안타까워하기보다는 진짜 사랑, 충분한 사랑, 완전한 사랑, 그 사랑을 모든 이들이 다 경험할 수 있는 사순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